서울식물원 2021년 기획전 더 튤립전은 튤립 사진과 튤립을 이용한 설치 조형물로 구성되어 있고 서울식물원 식물문화센터 2층에서 2021년 11월 9일부터 2022년 4월 17일까지 진행됩니다. 더 튤립전은 서울식물원에서 재배한 튤립에 대한 기록 사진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서울식물원 재배 온실에서는 2021년 3월부터 튤립을 재배하였고 재배된 튤립은 약 170여 종에 이를 정도로 무척 다양했습니다. 2021년 4월부터 식물원 곳곳을 누비며 사진을 찍은 작가 유청우는 이번 전시를 위해 튤립의 14개 품종 그룹에 대한 기록 사진과 튤립을 소재로 한 사진 작업을 선보입니다. 튤립은 꽃의 크기와 형태, 개화 시기에 따라 14개의 품종 그룹으로 구분됩니다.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튤립의 형태뿐 아니라 두 겹의 꽃잎으로 이뤄져 모란 튤립이라고 불리는 튤립과 뾰족한 꽃잎을 가진 튤립 등 평소에 잘 보지 못했던 다양한 튤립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플로리스트 조은영은 튤립의 생장주기를 담은 튤립 샹들리에 조형물을 선보입니다. 전시장의 높은 층고를 활용해 바닥부터 천장까지 약 20m 길이의 철망에 연결된 조형물은 전시실 중앙에 자리하고 있는데요. 전시실 바닥의 구근과 개화하여 만개한 튤립꽃, 그리고 그 꽃이 떨어져 다시 땅으로 돌아가는 과정을 담은 튤립 샹들리에 조형물은 튤립의 생장 과정을 한 번에 살펴볼 수 있게 해줍니다. 조형물에 사용된 마른 튤립 꽃잎은 지난 봄 서울식물원에 피어난 튤립 2천여 개를 건조한 것으로 식물원에서 자란 튤립으로 전시가 구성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조은영 플로리스트는 튤립은 선이 예쁜 꽃이기 때문에 꽃과 줄기가 드러내는 선의 아름다움을 극대화시키는 데 집중했다고 하는데요. 튤립 샹들리에 조형물은 여러 방향에서 감상할 수 있고 보는 각도마다 다른 형태와 느낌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다양한 조형미를 발견하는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서울식물원의 튤립 사진과 조형물을 살펴보며 다가오는 봄, 튤립이 활짝 피는 모습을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.